준비.
큐.
검기, 검기,
앞에 눈뽕 고.
전일.
검기, 파파,
눈뽕이에요, 눈뽕, 눈뽕. 눈뽕
터원 조심.
파파.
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파파 빠지고, 아우라, 아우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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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하고.
아우라.
아펙스 우주주.
아우, 네. 폼탱이 들어온 거.
아, 그냥 앞에
지금 전
폼탱이 들어온 거 빠지고.
서, 다 앞에 서요.
안 하고.
다.
혼자 저를 포기해.
힐.
네, heal.
전반적으로.
자, 노.
큐.
Heal, heal.
노 빠지고 핵.
섰어, 섰어.
핵, 네.
빠져, 빠져, 빠져. 뭐, 말 쪽으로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힐했어요.
쌤이 올라오시고.
다시, 다시.
네.
Good.
나 오는 거 경기 때려.
지댐 풀고.
네, 그게 제일 좋아요. 형, 한 번 더 끌고 올게요.
큐.
이쪽에 톰은 한번 때려주세요.
폼탱이 보지 마세요. 나 어차피 나 아, 캐시 안 날 거니까. 앞에 토먼.
큐.
뭐야, 다 없어졌어. 빠져요, 그냥.
이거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빠질게요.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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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내가 힐.
빠져야 돼요.
내가 힐했어요.
분노 한 개 빠져야 돼요, 전일.
네, 저 안 죽, 어, 오케이.
여신님 죽겠다.
서브, 안 죽어요.
형, 톰은 도시면 말씀 주세요.
토먼, 토먼, 바로.
톰은 검기 준비, 검기 준비.
고, 고, 고.
오!
검기, 검기, 검기.
오이! 여기.
전일 안 하고.
싸워요. 다
큐.
자, 포주,
들어가, 다 들어가요. 싸워요.
호주?
포주, 노사, 노사,
전일. 전일 했어요.
일단, 빠지고.
노사 빠지고, 이거 포주,
포주, 포주, 올주주.
큐.
포주, 핑크, 오픈, 홀리 오픈, 호구, 검기 준비, 홀리 쪽 검기.
깊숙이 토먼, 깊숙이 토먼. 내가 힐.
전, 네, 힐하세요, 큐.
<clears throat> 검기, 검기.
아, 나 굳었어, 굳었어.
괜찮아, 안 죽어요. 형님, 안 죽어요.
징기스,
그냥 다 살려.
또
노사.
뭐, 재밌게 노트네.
토마님.
킹님, 씨.
<coughs>
전일.
트루킹님.
오타님인데?
빠질게요, 빠질게요.
네.
트루킹님이, 트루키, 아니, 트루킹님 이거 했다고. 형님, 트루킹님 보세요, 형님.
전일.
불판, 불판 한 대. 불판 딸, 알렌, 알렌, 알렌,
트루킹이 또 죽었네.
네, 네, 토마.
알렌, 알렌 계속.
갑돌님 힐.
제니, 제니.
지금 전일.
토마님 일.
네.
다시 계속 해요, 계속. 제가, 제가 형님.
자, 갑순, 아, 갑순이 버리고, 갑순이
아,
어, 나,
버리고.
짜증.
알렌,
해보세요.
알렌, 알렌 계속, 알렌 계속. 한으로 바꿔서,
한,
쉬님. 아, 아.
한으로 바꿔서, 한 한 대.
회기,
계속해.
전일.
한 한 대, 한 한 대.
계속해요, 계속.
팩, 제니, 아,
부활
제니,
팩이, 팩이.
셰인이 바랄게요.
아깝다.
얘들 아직도 갑주 있니?
갑자기 엄청 많겠죠.
아니, 검기, 검기 때렸는데 갑주 터지는데.
근데
빠지고,
따이세요.
아니, 막아,
아펙스,
큐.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앞에 토마.
아펙스, 패스,
목사 소환.
전일.
아펙스. 빠지고, 폼탱이 오른쪽으로 빠지고,
큐. 아,
아펙스, 아펙스 우주주.
아펙스,
천천히 해, 천천히.
커스.
아펙스 우주주.
아펙스,
우리 커스, 우리 커스.
커스예요.
눈뽕 들어와요.
핵, 파파,
전일.
앞에 통화.
파파 계속, 검기 준비, 검기 준비, 검기.
퍼퍼, 빠지고, 검기,
폼탱이 오른쪽으로 돌고 있어요.
핵, 핵, 오, 우주주.
네, 아우라, 아우라, 아우라 빠지고, 아펙스,
핵. 그냥 저 앞에 쓰세요. 앞에 치세요. 쳐.
전일.
퍼퍼,
파파.
아펙스 계속.
딸,
홀리.
빠져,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홀리 올주주.
터원 조심.
네.
큐.
뒤에 폼팽이 들어왔어요.
자, 저, 검기 준비, 검기 준비, 검기, 막검기 우리가 이겨요.
자, 힐했어요. 안 죽어요.
막검기 우리가 이겨요.
힐했어요.
자, 파파, 가운데 파파, 파파
큐.
또 빠지고.
빠지고.
자, 격수 들어갈
자, 포주, 포주,
이거 홀리, 홀리, 홀리
큐.
포주 계속, 포주 계속 커진 거.
오픈.
올주주.
네.
홀리,
올주주.
홀리,
홀리, 홀리, 홀리.
홈탱이 멜리.
홀리 계속, 홀리 계속.
올주주.
홀리 한 대, 홀리 한 대.
큐.
앞에 토먼.
네, 검기 준비, 검기 준비.
네, 힐.
경기.
검기,
큐.
죽지 마세요.
검기, 검기.
와, 살았다.
자, 포주, 포주,
핵, 핵.
포드, 포드가 홀리.
포주 한 대.
홀리.
핵 올주주, 핵 올주주. 그냥 앞에서 나.
여섯 시 보세요.
자, 정면 볼게요.
여섯 시 쪽으로.
홀리 오픈. 폼탱이 들어온다,
홀리 멜리.
왼쪽에 폼팽이 들어왔어요.
폼탱이 들어온다.
큐.
폼탱이 들어온다.
발 걸렸어요, 발 걸려.
바위 걸린 거, 바위 걸린 거.
폼팽이.
토먼, 앞에 토먼 그냥.
검기 준비.
네, 힐.
검기, 검기,
재영님 힐.
와, 씨, 이거
검기.
터원 조심.
손가락 뒤졌다, 이거.
자, 아우라. 아우라 빠지고 폼탱이 다시.
전일.
재영님 힐.
폼탱이 빠지고 파파 기어 들어오는 거. 파파 한 대.
갑돌링.
파파 딸.
금강이에요, 금강. 앞에 토먼.
어,
앞에
네, 큐.
뽑아보고.
빠지고 검기 준비.
큐 할게요.
싸우세요. 너 산하지 마시고.
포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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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주
어떻게 할지 알았어.
포드, 포드.
계속, 포주 계속 버리고.
빠지고.
그냥 들어가.
홀리 오픈. 왼쪽 홀리
터원 조심.
어떻게 할지 알았어.
오픈.
어떻게 할지.
왼쪽 홀리 오픈.
홀리, 홀리.
제가 전일.
자, 빠지고, 금강.
네, 안 자, 들어오세요.
금강 빠지고.
앞에 선두 쓰세요. 앞에 선두.
네.
앞에 토만. 금강이야, 나.
홈탱이
검기 준비, 검기 준비. 형 너무 깊어요, 형 너무 깊어요.
아, 힐더 토만 해.
자, 폼탱이 걷어낼게요. 폼탱이 걷어낼게요.
전일 안 하고.
앞에 검기 치고, 바로 폼, 바로 폼탱이.
폼탱이 걷어낼게요.
터원 조심.
폼탱이 쇼크야.
폰탱 해, 폰탱.
폼탱이 쇼크까지, 폼탱이 쇼크까지.
전일
계속. 아우라 계속, 아우라
큐.
홀리 금강요.
계속.
빠졌어요.
다, 다 들어오세요.
자, holy open,
홀리, 홀리 다시.
앞에 눈뻥, 눈뻥 고.
holy open. 네.
앞에,
우리 눈뻥 고.
전일
아펙스, 아펙스 계속, 아펙스 계속.
다 앞에 들어가세요. 다 직진해.
네.
나도 들어갈 거니까. 자, 앞에 토만.
검기 준비, holy open, holy, holy
쉐이님 큐.
앞에 토만.
치면서 들어갈게요.
카로 와요.
홀리 점사, 홀리 점사. 그냥 검기 주지 말고 점사.
조금만 버티세요.
홀리 올려줘.
핵, 핵,
전일
뒤로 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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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핵.
폼탱이 봐줘, 뒤로 폼탱이.
큐. 터원 조심.
네, 뒤에, 뒤에 폼탱이.
카로 와요.
그래서 폼탱이 쇼크.
멜리.
폼탱이 고 왼쪽 끝, 왼쪽 끝 폼탱이.
전일 좀 볼게요.
홀리 바뀌었다.
요지까지.
얘기했어요? 앞에 토만, 앞에 토만.
저 금강 큐.
검기 준비, 검기 준비. 검기.
여섯 시 보세요.
핵 올려줘. 핵.
왼쪽, 왼쪽, 왼쪽.
해, 해.
아, 핵 치는 중.
오.
홀리.
자, 홀리 오버. 폼탱이 볼게요. 막 폼탱이 볼게요.
지금 터원 조심요.
뒤에. 뒤에 폼탱이, 뒤에
피,
큐.
폼탱이고.
폰탱.
뒤에 폼탱이고, 폼탱이 계속.
폼탱이,
전일
빠지고, 빠지고, 다시 선두, 다시 선두.
찍으러 왔어요.
파파, 파파 빠지고, 아우라.
앞에 토만.
아우라, 아우라, 아우라 한 대. 아우라 계속.
갑돌님 힐.
검기,
네.
핑크 올려줘.
포주, 포주 계속, 포주
핑크 올려줘.
뭐야,
계속. 빠지고, 오른쪽 끝에 파파.
해.
오른쪽 끝에 파파.
파파.
빠지고.
파파, 파파 빠지고, 다시 선두 볼게요.
홀리 오픈.
다시 선두, holy open, holy open,
홀리, 홀리,
큐.
holy open, 금강.
홀리 금강, 금강.
검기 준비, 검기 준비.
앞에 토만 그냥.
맞추면 좀, 맞추면
전일
분노 한 개요, 분노 한 개.
검기, 검기, 분노까지, 분노까지.
분노까지.
원분노예요, 원분노. 괜찮아요.
자, 왼쪽에 폼탱이 들어오는 거 한번 걷어낼게요.
생마 힐.
호, 홈태기,
왼쪽에 폼탱이 들어오는 거 걷어낼게요.
큐.
자, 빠지고,
제가 해.
빠졌어, 빠졌어.
파파, 가운데 파파 들어온 거.
제가 힐할게요.
파파, 터진 거야.
파파 커진 거, 커진 거.
힐하세요.
앞에 토만. 앞에 토만.
검기 준비, 검기 준비.
마토먼이에요.
검기,
검기,
전일
마토먼이에요, 마토먼.
이겼어, 이겼어요.
맞추면 이게, 맞추면 이게,
마토먼.
이겨, 무슨 이겨.
우리.
가운데, 가운데 쪽 볼게요, 가운데 쪽. 파, 아우라.
아우라.
아우라 계속, 아우라 계속, 아우라 계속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가지고,
아우라
디센 없다.
아우라,
계속, 계속. 다운 졌다, 이 새끼.
디센 없다. 바로 아펙스, 아펙스.
큐.
검기 치면서 밀고 들어갈게요. 검기
서브예요.
포주 쇼크.
치면서 밀고.
포주, 포주.
터원 조심.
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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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주고.
안 하고.
놀죠, 셋이.
헤드, 헤드 빠지고.
지금 큐.
핵,
핵, 핵.
터원 조심.
해, 해.
핵 계속, 핵 계속.
해, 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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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됐어요, 됐어요.
핵 빠지고, 핵 계속. 아펙스 검기 준비, 검기 준비, 검기, 검기, 검기.
전일 안 하고. 작은 일.
고민 치세요.
정면 볼게요. 핑크 오픈,
핑크,
핑크, 핑크, 써있다, 핑크 써있다.
핑크 오픈, 핑크 오픈.
핑크 금강, 금강, 금강.
바로 왼쪽에 폼탱이 찍고 들어온다.
폼탱이, 폼탱이, 폼탱이 올려줘.
전일.
폼탱이 빠지고 걷어내고 다시 정면 볼게요. 다시 정면. 검기 준비, 검기 준비.
터원 조심. 큐.
마토, 마토, 이게, 이게, 이게.
막검기, 막검기, 막검기. 자, 폼탱이 들어온 거 한번 걷어낼게요.
작은 일.
폼탱이 들어온 거 가운데.
우타님 밑에.
부탄이야.
우선.
아.
자, 폼탱이 들어온 거. 자, 다시 정면 막을게요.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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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다시 정면
전일.
빠지고, 빠지고.
막을게요. 자, 폼탱이, 폼탱이 걷어내면서 빠질게요.
폼탱이.
서브.
폼탱이 걷어내면서.
영원히.
자, 다시 정면 막을게요.
터원 조심.
격수도 막아야 돼요. 검기
캐시, 캐시.
큐.
준비.
캐시, 내가 힐할게, 그냥. 힐할게.
네, 깡으로, 그냥 깡으로 까세요. 그냥 깡으로 까세요.
힐했어요.
검기.
앞에 토마.
큐.
검기 준비, 검기 준비.
토마 했어요?
네, 그리고 폼탱이, 폼탱이, 폼탱이,
전일. 터원 조심.
폼탱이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폼탱이 올려줘.
폼탱이, 폼탱이 버리고 다시 정면 볼게요. 얘들 토만, 얘들 토만.
내가 힐, 버티세요.
터지면 자, 격수도 막을게요.
네, 힐하세요.
다시 토마.
격수도 빠지면 안 돼요. 검, 폼탱이, 가운데 폼탱이,
우타님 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가운데
전일.
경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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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
폼탱이, 가운데 폼탱이 빠지고
봐봐.
큐.
아펙스. 아펙스 다시 폼탱이 들어온 거.
터원 조심하세요.
다시 폼탱이 들어온 거, 커진 거.
큐.
얘들 토만 빠지고, 아펙스.
다시 내가 힐, 내가 힐했어요. 다시 토마.
아펙스 빠지고, 아펙스 검기 준비, 검기 준비. 검기 치면서 묶어 들어갈게요.
갑돌
검기 치면서. 자, 헤드, 헤드, 헤드.
했어요?
큐.
핵, 핵 빠지고, 아펙스, 아펙스 계속.
아펙스.
제가 전일.
어, 오케이.
아펙스 계속. 자, 폼탱이 들어온 거 한번 걷어낼게요.
폼탱이 봐봐, 폼탱이 봐줘.
폼탱이 들어온 거 맨 뒤에.
폼탱이 쇼크야.
폼탱이, 폼탱이 계속, 폼탱이 계속.
홈탱이
어,
자,
마무리 샷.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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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시 정면 볼게요. 다시 정면 볼게요. 검기 준비.
커스.
검기, 검기 치면서
커스.
우리 커스.
밀게요. 검기 치면서 핑크 오픈. 핑크 계속.
핑크, 핑크 쳐요.
핑크 벨리.
핑크 계속.
안, 안 들어가.
핑크 계속. 자,
핑크, 핑크,
핑크 벨리 다시.
빠지고.
금강, 금강.
제가 전일.
얘들 토만, 얘들 토만. 네.
다시 앞에 토마.
자, 아펙스. 검기 준비, 검기 준비.
토마 고.
검기,
아우라.
쉐이님 개인일.
검기, 검기. 자, 아우라 계속. 아우라 빠지고.
아우라 올려줘.
전일.
빠지고.
폼탱이 발 안 떴죠?
포주.
제가
네, 안 됐어요.
어, 아펙스.
힐, 제가 힐했어요. 죽이 마세요.
아펙스.
다시 앞에 통.
자, 파파 들어오는 거, 파파 들어오는 거. 파파 그냥 점사.
깊숙이, 깊숙이 통.
검기 준비, 검기 준비.
셰니 통.
쉐니 Q,
검기, 검기.
쉐이 쪽 토만.
예, 했어요.
자, 포주, 포주 빠지고 파파 다시. 다시
썸세,
Q,
포주로 바꿔서. 얘들 토만, 얘들 토만.
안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너 프레스 안 죽어.
자, 아펙스, 아펙스.
너.
Q, 쉐니
아펙스 멜.
자, 오른쪽 셰이님 쪽, 셰이님
나,
Q,
쪽.
앞에
파파 빠지고.
뺐어요, 빠졌어요.
Q,
검기 준비, 검기 준비. 포주 쪽. 검기,
멜.
전일,
검기, 검기.
힐했어. 어, 힐 안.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저희 앞에 눈뽕 가요.
아펙스.
할게요.
네,
눈뽕 고.
Q,
눈뻥민데요, 눈뻥민데요. 자, 포주, 포주
포즈, 포즈 멜.
쉐니 Q,
들어오는 거, 포주 들어오는 거. 오른쪽에 홀리 오픈.
법사 큐.
개인이
오른쪽에 홀리 오픈, 홀리 한번 찍죠요.
앞에 토만. 어디 갔어?
검기 준비. 검기.
아, 아우라.
자, 아우라, 아우라 계속, 아우라 계속,
Q,
토먹고, 토했어요.
아우라 계속.
호주.
포주, 포주로 바꿔서.
토만이 안 죽어.
아펙스, 아펙스.
포주 계속 빠지고, 어,
아펙스 쇼크야. 아펙스 뒤에.
토마 조심,
아펙스 계속, 아펙스 계속
홀리, 홀리 올려줘.
서브고,
홀리 올려줘.
빠지고, 포주 쪽, 포주 쪽.
홀리 일 번.
호주.
홀리.
네, 호주고, 호주고, 가운데.
일 번.
가운데 홀리, 홀리 계속, 홀리 계속.
홀리, 홀리 바꿔.
폼팽이 와요.
자, 펌팅이 산했어요.
폼팽이.
핑크 멜리,
쭉 가, 쭉 가, 쭉 가, 그냥.
한, 한, 더 온 거 같은데?
걸려 주지 말고 가, 그냥 가, 그냥. 편하게,
바로 앞에
아, 핑크 더
편하게.
눈뽕이로 눈뽕 고.
왔네.
네, 눈뻥, 눈뻥이래요.
아우라.
앞에 토마스 그냥 앞에 토마스.
아우라, 검기 준비. 홀리 찍어요, 홀리 점사. 그냥 홀리 점사.
홀리 아우라 올려줘. 아우라 올려줘.
네, 아우라로 바꿔서.
오른쪽 편에 오른쪽.
이거 뭐냐.
님이
파이팅, 세미.
토만 조심.
다시 내가 일. 제가 했어요.
네, 고추. 얘들 토모 빠졌어요.
한번 빠지고.
세미.
세미, 세미 멜.
세미. 격수도 막으세요, 같이.
앞에 토마.
Q,
검기 준비, 검기 준비.
전일,
검기, 검기, 검기.
우타, 우타타니, 우타타니 힐.
Q,
네.
찰나에.
이제 토만 들어올 거예요.
찰나에 빠지고.
섰어요.
Q,
저 섰어요. 저 한번 섰어요.
네.
어.
에피,
제 Q,
에피, 에피.
에피, 에피 디센 없어요, 디센.
예, 제가 힐, 제가 힐, 아,
전일, 안 하고,
세미.
닐게요.
찰나,
네,
세미.
빠지고.
네. 세미. 검기, 검기 치면서 들어갈게요.
전일,
검기 치면서.
쳤어요. 안 죽어요.
검기 치면서. 찰나에.
고추 버리고, 고추, 고추 버리고.
찰나에. 찰나에 빠지고.
추석고 등장.
에피. 자, 어세시.
어태신 초크.
어세시.
빠지고.
계속 밀어요.
세미.
세미.
검기 준비.
쉐니니,
세미 등장에 세미
검기.
검기.
등장.
검기.
아, 아깝다.
토만. 토마스요. 싸우세요, 그냥.
바로 땡겨주세요.
생마 힐, 지금 전일,
우천이.
조니.
이거 안
알레.
회기.
회기, 회기 찌는 중.
멀다.
회기. 회기 한 대.
자른
회기
회기 한 대,
일,
딸.
마무리.
전혀
한, 한으로 바꿔서.
한, 한.
다시.
한 한 대.
우타타니.
바꾸고 알렌. 알렌 계속.
싸우세요. 괜찮아요.
세미도.
써니 한 대.
응.
갑순이, 뒤에 갑순이, 셰이님 디센 타고.
맑았어요, 말.
파이팅.
자른 일.
아, 잘했는데. 아, 너 피해 먹지 좀. 아.
음,
형, 피하 쉬지 않고 말고 있었는데요. <laughs>
좀 멀었나 보다.
아, 잘 버티긴 했어.
어, 좋았다.
우리 사람 엄청 많아, 형님.
후문 쪽으로, 후문 쪽으로 돌아요. 후문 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네, 후문 쪽으로 도는 중, 후문 쪽으로 도는 중.
돌자, 돌자, 그래, 돌자, 돌자.
스타일도 도르래. 스타일. 갑돌이, 바빠죠, 바빠죠.
우타 파티요.
파파, 멜리.
우타 파티해줘.
파파, 멜리.
써니, 써니, 써니 한 대, 써니 한 대.
샷.
오케이, 여기 앞에 토먼. 여기, 여기. 야, 우타님 파티해줘.
지금 커스.
토먼.
네, 잠시만요.
법사 직선 준비요.
커스 들어갔어요.
하나, 둘, 셋, 고! 법사 타세요.
전일 안 할게요.
네.
맑았어요.
한 대.
작은 일.
야, 아니, 우타님,
한 중, 자, 써니 파티하고 있어요.
좀 빠질게요.
전일.
제가, 어, 예, 예.
언덕에 법사 있어요.
우타님 파티하라고, 임마.
형 친구 추가가 안 돼 있어요.
네, 별 떨어져.
멀파 올렸어요.
네.
저 잠깐만 전화 좀요.
네.
정리했어요.
전일했어요.
회기.
제가 지금
회기 걸리고.
폐기 한 대, 폐기 한 대.
기사님 힐 안 하고, 기사님 개인이
불판. 맨 뒤에 불판. 네.
불판.
제니, 제니 한 대.
제니, 제니.
제니 딸.
저 삼,
자.
써니, 써니 녹는다.
원래, 원래.
써니 한 대.
저 멀어요.
안 돼.
아.
멀어요.
불판, 불닭, 불닭.
그랬는데, 아. 가만히, 가만히 했어.
아, 쉐 죽었네.
자, 해봐요, 해보세요.
네.
셰니 어디 있어, 셰니.
뒤에 있어요.
뒤에, 뒤에, 뒤에.
어, 힘들다. 어, 여기 있네.
이걸 껴가지고 제가 좀 앞으로 못, 건, 못 나갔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 어쩔 수 없었어요, 이거. 아니, 뒤로 가는 건 어쩔 수 없어. 그래서.
음.
잠깐만.
잘 잡았는데, 아, 씨.